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닭건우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롤을 하면서 항상 보는 게 뭡니까?
와.
미니맵을 보잖아요. 미니맵? 미니맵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니맵은 우리 팀 아군이 어디 있는지도 볼 수도 있고 오브젝트가 있는지 없는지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자주 쓰입니다. 하지만 미니맵을 가리고 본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let's go!
바로 내
저는 상남자의 라인 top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하- 효율적으로 하려면 이거 채팅으로 쳐주셔야 돼요.
네.
어디 있는지 다 위층을 좀 위치를 좀 브리핑 좀 해주세요.
오케이.
상남자는 그런 거 없어도 게임하지 않나?
그럼 저는 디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 것을
님들 그 위치 브리핑 좀 잘해주세요. 들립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 지금 미니맵이 안 보여가지고 참, 아, 이게 이렇게 답답한 거였나 이게?
퍼스트 블러드.
뭐야? 야, 뭔 상황이 일어난 거야 밑에서? 야, 모르겠어. 뭔, 뭔 일이 일어나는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눈이 침침한 게 아니고. 뭐라고? leash 해달라고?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미니맵이 없으니까 뭔지 안 보여. 저 그 저 top갱 좀 많이 해주세요. 그 저 top갱 오실 때 그 그 간다ping 한 열 번만 찍어주고 오세요. 그 모르니까 제가. 예. 아니 이게 습관적으로 오른쪽에 살짝 보게 되네 이게. 또 이게 실력이 또 그렇다 보니까 이게 어? 습관적으로 본다니까 미니맵을? 뭐 하시나? 아, 너무 쉬워 아트록스는. 오, 안 되지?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신 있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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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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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야, 큰일 날 뻔했다. 오, 야. 오, 야. 오, 쉣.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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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어디쯤이야, 어디쯤이야? 어디쯤인데? 지금 와? 싸워? 싸워, 바로. 야, 와, 왔구나, 왔구나, 왔구나. 너 믿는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어? 아, 뭐야, 어디서 죽었는데? 아, 승말로 왜 그래? 아, 어디, 어딨어, 정글, 근데. 빨리 브리핑 좀 해줘, 브리핑. 무슨 핑인데, 무슨 핑인데? 정글 윗동선? 아니, 그리고 이거 와드를 박아놔도 미니맵이 안 보이니까.
자식아! 싸울래? 지금 미니맵이 안 보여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들어봐. 남자 이거. 오케이. 지금! 지금! 오케이! 와, 봤어? 남자 이거. 좀 무섭다 근데 이거. 정글 막 나타나는 거 아니야 갑자기? 막 갑자기 다리에서 뛰어가지고 막 갑자기 뚝배기, 뚝배기 깨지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 팀 미드 어딨어? 내가, 내가 가줄 만한 상황이 나오면은 좀 와달라고 채팅을 오지게 쳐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왜 그래?
더블 킬.
왜 그래? 밑에서 뭐, 뭔 상황이야 도대체 밑에가. 망했다고? 아이씨. 아니 맨날 망해 진짜. 다리우스 미드? 아 이거 올라, 올라올 만한가? 근데 와드가 이거 소용이 없어. 밑동선? 아 좀 사려야겠다 그러면. 아 이거 진짜.
전장을 지배.
아니 밑에 망했잖아 진짜.
처치했습니다.
야, 밑에 얼만큼 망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다들 지금 위치 보고 하세요. 자기 각자 위치 다 보고 하세요. 지금 당장 빨리. 야스오 bottom, 오른 미드. 그니까 채팅을 빨리빨리 쳐줘. 오른 어디 있는데? 오른 지금 어디야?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망했네 밑에 진짜로. 이 게임 살릴 수 있냐? 그 핑을 그 찍을 때 그 내 그 캐릭터 앞에다 찍어주면 안 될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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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야, 누구 온다. 아니 진짜 핑이 안 보이네. 오, 야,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잘한다. 야, 언제 왔어? 핑을 좀 찍어. 야, 언제 왔어 또? 오, 야, 야, 잠깐만. 아니 너 왜 그래 진짜? 아니 저 진짜 왜 그러냐? 아니 근데 그 다리우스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오, 야, 오, 야, 오, 야. 누구 왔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근데 극단적인데 좀? 너무 없는 게 너무 그렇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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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야, 미안해. 밑에 있고 다리우스가 지금이 싸울 기회인데? 지금이 기회야 사실상.
어, 야. 아이, 지금이 기회인데, 이거. 아, 이거 참, 아. 그게 궁 빠지고 싸우죠, 궁 빠지고. 아, 이거 안 되겠네. 지금 top 좀 와줄 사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top 근처에 제일 가까운 사람 누구야? 한 뭉쳐야 된다고? Top에 지금 잠깐 와줄 수 있는 사람 있어? 아, 오, 야, 오른 온다, 오른 온다. 야, 근데 이게, 야, 오른 어딨어? 야, 왔다, 왔다. 갈게, 갈게, 갈게. 싸워봐, 싸워봐.
안녕하세요.
야, 잠깐만. 야, 야, 다리우스 왜 데리고 왔어? 아, 누가 말 좀 해주지. 다리우스 뒤에 있다고. 너무 갈 대로 가버렸어. 오케이, 잡았다. <laughs> 나이스. <laughs> 어떻게 잡은 거야? 오, 야, 야. 야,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는 예상 밖의 일인데? 아우, 야, 이거 뭐야, 이거. 좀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좀 알려줘. 내가 어디로 가야 될까, 지금? 미드? 어, 미드 와있어, 지금. 어, 이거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어, 뭐야. 야, 밀자, 밀자, 밀자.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길만 한데? 이길만 한데? 충분히 이길만 한데? 어우, 쉣. 야, 이길만 안 한대. 야, 이기면 안 해. 것 같기도 한데? 야, 뭐야!
어?
우와! <laughs> 내가, 내가 한번 맞췄어. 아, 이거 이길만 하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난, 난 잘했어. 난 할 만큼 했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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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좀, 제발 좀, 아! 아, 제발 좀, 아. 어, 나 죽어. 너무, 야, 너무 터졌는데, 게임이. 야, 너무 터졌다. 야, 이거. 터져. 아, 에바다, 진짜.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터졌다. 아, 두 번 터졌어, 넥서스. 자, 오늘의 결론. 미니맵을 안 보면 게임을 진다. 네, 오늘의 결론이었습니다.